안녕하세요. 코인바이티비의 박프로입니다. 앞으로 저희 코인바이티비에서는 코인들의 소식들을 전해드릴 텐데요. 다른 누구보다도 빠르고 정확한 예측으로 코인들의 동향과 전망들을 알려드리고 추천하는 코인 종목이나 코인 시장들의 흐름들을 공유해드리려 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안내드리자면은 비용 조건 없이 무료로 참여 가능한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서로 소통하고 급등 예상 코인을 공유하는 방입니다. 어려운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투자해야 하는지 망설여지시는 분들이나 코인 관련으로 많은 정보를 얻고 싶은 분들이 있으시다면 함께 자유로이 소통할 수 있는 방이니 언제든지 참여 바랍니다. 영상 하단 링크 참고하여 문의 주시면 방 입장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루나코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나코인은 우리나라 국적인 테라폼랩스 권도형 씨이오가 대표로 있는 블록체인 프로젝트인데요. 시가총액이 이십칠조에 달하고 전세계 암호화폐 중에서도 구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런 루나코인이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이 테라 유에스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시가총액 이십삼조 수준으로 전체 수위 십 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루나의 시세는 유에스티와 밀접한 관계를 맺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유에스티가 일 달러보다 높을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루나를 사서 바꾸려고 하는데 그때 가격이 상승하게 됩니다. 또한 유에스티가 일 달러보다 낮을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루나를 팔려고 하는데요. 즉 가격이 하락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알고리즘 원리만 파악한다면 간단하게 이해하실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최근에 유에스티의 가치가 일 달러 아래로 급락하였는데 당시 하나의 월렛에서 팔천사백만 달러 상당의 유에스티를 매도하는 일이 발생했는데요. 이 사태를 계기로 pegging이 깨지자 갑작스러운 가격 하락이 이루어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권도형 테라랩스 대표는 트위터를 통해 재단이 한 일이 아니라며 공식적으로 해명을 했는데요. 테라가 최근 들어 이조 원 규모에 가까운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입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매입한 이유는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위한 준비금을 마련하기 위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테더와 유에스디씨를 넘어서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도약하겠다는 건데요. 이외에도 테러 생태계의 디파이도 계속해서 규모가 커져가고 있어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다양한 호재들이 기대가 되는 블록체인 프로젝트입니다. 하지만 테러의 전망이 좋다고만 볼 수는 없는데요. 보통의 다른 스테이블 코인들은 일 달러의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 일종의 담보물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테러의 경우 이러한 담보물이 존재하지 않고 단순히 차익 거래와 시장 유인 전략을 바탕으로 만들어졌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또한 현재 유에스티 수요 급증에 대한 결정적인 원인은 바로 앵커 프로토콜 디파이 시스템입니다. 최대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보상을 제공해주면서 많은 예치금을 보유하고 있는데, 하지만 이에 따른 수익 자금이 빠른 속도로 동요하고 있어서 계속해서 재단의 높은 수익률을 보장해줄 수가 있는지, 수익률이 낮아짐에 따라 예치금이 빠르게 이탈할 수 있다는 점도 리스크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루나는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 이상이 폭락하여 일부 코인 거래소는 거래 유해 종목에 지정되기도 했는데요. 루나의 폭락은 비트코인 가격에도 악영향을 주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제자리를 찾고 있지만 투자자들은 비트코인 하락이 거세지면서 위험하다는 걸 예상을 했는데요. 지금 루나코인을 발행한 도권과 엘에프지가 이를 안정화시키기 위해 십오억 달러를 시장에 투입한다고 하지만 이를 한 번에 깨진 신뢰를 다시 회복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만약 스테이블 코인이 이렇게 몰락한다면 디파이 코인들의 하락이 당연해 보이기 때문에 사태를 잘 마무리하고 안정화에 들어갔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일단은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을 끝으로 저희가 운영하는 코인 소통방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 일어나고 있는 모든 코인 관련하여 서로 소통하며 정보를 발빠르게 얻을 수 있는 소통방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고 방 입장 관련하여 코인 관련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고요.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은 더 유익한 내용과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